안녕. 이벤트 특별 던전. 아이, 이거 아닌데. 잘못 눌렀다. 특별 던전 오늘 마지막 것까지 다 열려서 대충대충 하는 거 보여줄게. 거북이는 CC기로 엎어뜨리고 라우디아로 죽이면 돼. 그래서 로레인이랑 소테 넣고 라우디아로 딜 팍팍팍팍 넣어주면 되는데, 어딨냐 테오? 여기 아니야. 밑에 아니야. 위에 있을 것 같아. 위에 맞아. 테오가 좀 옛날에 나왔지. <laughs> 이거 로레인 3스 쓰면은 엎어지고 테오 3스 쓰면은 또 엎어질걸? 암튼 로레인 3스로 엎어뜨리고 이때 라우디아로 폭딜 넣고 다시 일어나면은 테오 3스 쓰고 소니아 3스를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 사실 막 눌렀거든. 그리고 또 라우디아로 폭딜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나면은 소니아랑 테오 CC기 사실 뭔지 몰라. <laughs> 그냥 로레인 3스 쿨 돌면은 3스로 넘어뜨리고 라우디아로 폭딜 넣으면은 끝나는데 이거 티켓 하루에 한 장이라서 빨리 나가기. 아, 이거 좀 불편해. 티켓 하루에 한 장이라서 깨버리면은 딴 거 못 깨잖아. 그리고 보두앵은 그 해제기? 이로운 효과 해제? 그걸로 해야 돼. 크리샤 3스랑 비스카 2스에 붙어 있어서 그거 해제하고 나서 무적기 풀리면 라우디아로 폭딜 넣으면 돼. 라이어스는 비스카 안 죽게 힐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라우디아 폭딜 넣게 그 마나도 채워주고. 근데 비스카 어딨냐? 아, 요거 다 수영복으로 바뀌어갖고 찾기가 너무 힘들어. 라이아스는 3, 2, 3, 2, 3, 2, 3, 2, 3, 2만 써줬고 비스카는 2스로 해제해주고 그 다음에 해제되면은 라우디아로 폭딜 넣고 그 다음에 보두앵이 또 쉴드를 짠 하면은 크리샤 3스로 해제시켜주고 그 다음에 또 라우디아로 팍팍팍팍 패고 그 다음에 또 쉴드를 쓰면 비스카 2수로 해제해주고 비스카 2수로 한 번 더 해제해야 될걸? 왜냐면은 크리샤 3수 너무 쿨이 길어. 해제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폭딜 와다다다닥 넣어주면 대충. 아, 쟤 쉴드 너무 자주 쓴다, 야. 대충 이렇게 하고 대충 이렇게 퍽퍽 패면 또 해제. 아, 진짜 자주 쓰네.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됨. 깨면 안 되니까 도망가겠어. <laughs> 아니, 저거 깨면 오늘 거 못하잖아. 저 핵시폴레, 폴, 몰라. 아무튼 가오는 쉴드 열심히 상면으로 쉴드 열심히 쳐주고 로이랑 세실리아로 겁나 패면 돼. 응. 그냥 시작하자마자 프레이 이스 쓰고 가오가 뺑글뺑글뺑글뺑글 돌거나 얼리면 상태 이상 걸리면 로만 3스 쓰면 돼. 아니, 로만 2스로 해제해주면 돼. 세실리아랑 로이는 스킬을 모르기 때문에 아무거나 막 누름. <laughs> 몰라, 세실리아 2스가 세 보여서 2스랑 3스랑 눌렀어. 로만 2스랑 프레이 2스만 그냥 번갈아 가면서 걸어주고 세실리아랑 로이는 그냥 아무렇게나 팍팍팍팍 하고 그렇다. 이것도 그냥 멍하니 하면 됨. 아무튼 됨. <laughs> 아, 나 같은 똥손도 깨는데 못 깨면은 그거는 그치, 문제가 있는 걸 수도 있어. 혹시 몰라. <laughs> 아무튼 쉴드 잘 치고 세실이랑 로이 스킬 잘 써주면 대충 죽어. 근데 나는 안 깰 거야. 도망가야지. 마지막 거 깨야 한다고. 아, 티켓을 왜 한 장밖에 안 주는지 모르겠어. 얘는 그냥 넘어가서 때리면 돼. 뒤 얘네 두 마리가 번갈아 가면서 막 유체이탈, <laughs> 유체이탈인가? 아무튼 함. 그래서 에피스 이스, 플러스 이스, 타냐 1스, 니아 2스 이렇게 쓰라 그랬는데 그냥 넘어가는 스킬 다 쓰면 돼. 그래서 둘이 계속 막 영혼 바꿔서 쓴단 말이야. 우선은 뒤로 다 넘기고 2, 2, 1, 2 쓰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스킬들로 좀 퍽퍽퍽퍽 패주다가 이제 막 주사위가 뾰로롱 하고 뜰 때가 있어. 뾰로롱. 안 떠, 언제 떠? 뜨면은 그때 2, 2, 1, 2 다시 써서 떴다. 다시 바꿔주면 돼, 타겟.
그냥 그렇게 패면 죽는다곤 했는데 잘 죽으려나? 뭔가 30초에 50%가 남아야 맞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시간 모자라진 않으려나? 괜찮을... 요 갓겜은 어떻게 해야 좋을까? 아, 잘 패고 있던 것 같은데 멈춰버렸네. 튕겨버렸어. 그래서 제접을 함. <laughs> 다시 갑시다. 아, 이거 튕겨갖고 파티 구성도 저장이 안 됐어. 에피스랑 플루스랑 뭐였냐? 니아. 아, 잠만, 이거 세실리아 아닌데. 잠만, 다시 잠만. 저거 세실 아니라 그 타냐 넣어야 되는데. 나가게 해주셈. 아, 진짜 너무 빡쳐서 생각 회로가 정지됐나봐. <laughs> 빨리 나가자. 다시 세실리아를 타냐로 바꿉시다. 아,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뭐야. 자, 이제 2212를 미리 눌러놓고
삶은 원래 불공평한 거야.
열심히 뚜까 패면 됨. 에스커 죽어라. 맞아, 나 지금 에스커 꼬시고 있는데. 빨리 꼬시고 싶군. 니아가 마나 코스트가 너무 커서 스킬 막 쓰다가 가끔 2212를 못할 때가 있어. 혼자만 왕따 돼. 막 뒤에 거쳐. <laughs>
네 놈들의 목숨 거두어가겠다.
아, 근데 이거 너무 그지 같은 게 2212를 요때 빨리 해줘야 되는데 자꾸 스킬 딴 거 누르다가 타이밍 놓치고 뭔가 자꾸 기계적으로 저 세 개 스킬 중에 활성화돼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씩 다 눌러주고 싶어. 병인가 봐.
따위 마라.
<laughs> 막 이렇게 막 쿨 타임 다 돌고 마나 꽉 차갖고 번쩍 하면은 콩 하고 눌러주고 싶어. 큰일이야.
네 놈들의 목숨
아, 이거 시간 모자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아슬아슬한데 3퍼? 아, 저 니아가 뒤에 거만 쳤어도 깼을 것 같은데 아쉽다. 이거 뭔가 죽을 때 이펙트 너무 이쁘지 않음? 그래서 안 자름. <laughs> 자, 이제 진짜 제대로 해봅시다. 2, 2, 1, 2 누르고
삶은 원래 불공평한 거야.
주사위 바뀔 때 얼른 다시 잘 눌러주고.
내 전부가 시시한 판이었어.
그럼 뭐 어떻게든 되겠지? 치명타, 치명타. 얘네 템 안 껴져 있는 것 같은데 치명타가 생각보다 잘 뜨네. 신기해. 에스커가 그게 없나봐. 치저가 없나봐. <laughs> 근데 치명타가 아무것도 안 끼면 엄청 낫지 않나? 주사위 할 때 바꿔주고. 뿅뿅. 아니, 뭔가 30초에 50%가 되어 있어야 될 것만 같은 기분적인 건 기분 탓인가요?
놈들의 목숨
뭔가 막 못 깰 것 같은 불안함이 엄습해옵니다. 죽어라. 바뀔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자. 바뀌고 나서 폭딜 넣으면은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스킬 아무거나 막 누르면 10초 만에 20% 까기 가능?
따위 기대하지 마라.
되겠다. 오, 깼어. 좋아, 좋아. 너무 좋구먼. 그렇게 이거. 근데 이거 아직 이벤트 한 5일인가 4일 남았는데. 맨날 이거 돌아야 됨? 아이, 힘들어 죽겠어. 얼른 이거 이벤트 마지막 날까지 존버 타서 한 번에 받아야겠다. 이거 유물 옵션 모임? 볼 수가 없네. 에이.